사랑하는 Highland Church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현수 목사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하고 모두들 기대하셨겠지만 동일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크리스마스도 이전과는 다른 그런 크리스마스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족 모임조차 제한되고 우울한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여서 축제처럼 지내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의 진실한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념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명예의 전당을 아시죠? 명예의 전당은 스포츠나 예술 등 한 분야에서 뛰어난 활약을 보인 사람들을 기념하기 위해 설립된 박물관이나 단체 또는 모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든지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그의 실력이나 활약을 인정받는 것으로 엄청난 영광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믿음에 있어서도 명예의 전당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바로 히브리서 십일 장을 사람들은 믿음의 명예의 전당이라고 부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성경에 기록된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이들은 모두 믿음으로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명예의 전당에 올랐다고 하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그 사람이 한 분야에서 큰 활약을 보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전당에 이름을 올린 사람들도 대단한 믿음을 소유했던 사람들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을 한 사람의 능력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경우와는 다릅니다. 세상의 명예의 전당은 한 분야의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거나 큰 활약을 펼친 사람들의 이름을 올리는 것이지만 믿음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는 것은 그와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능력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람들의 이름이 믿음의 전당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믿음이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곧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믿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무엇을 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일을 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은혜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곧 아벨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벨로 하여금 더 나은 제사를 드릴 수 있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방주를 준비하였는데 이는 은혜로 노아가 방주를 준비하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는데 이는 아브라함이 스스로 이삭을 드리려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마음을 가지도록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이외에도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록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실제로는 그렇게 용감한 사람들이 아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만 우리는 왜 모세가 애굽을 떠나야 했는지 잘 아는 바입니다. 사실 모세는 대단한 꿈이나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돌발적으로 행한 일이 잘못되어서 어쩔 수 없이 애굽에서 도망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역시도 믿음의 전당에 이름을 올렸지만 우리는 이들이 얼마나 겁쟁이였으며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었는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이름이 믿음의 전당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믿음이란 우리 스스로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며 그러므로 믿음으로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의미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구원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천사들과 같이 신비로운 존재가 되어야 한다거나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스스로 공로를 세워야 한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라는 말은 우리의 공로나 능력으로라는 말의 반대 개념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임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전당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사람은 개인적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여 자신을 온전히 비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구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가 움츠려 있는 이때에 대부분의 믿는 사람들은 대단한 믿음의 행위를 통하여 믿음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로 라는 의미이며 믿음의 사람은 대단한 능력이나 믿음을 소지한 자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은혜 앞에 굴복하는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하일랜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모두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셔서 하나님께서 즐거이 사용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하나님께서 기록하실 믿음의 전당에 이름들이 기록되는 영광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은혜 어찌 주리. 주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오직 주의 은혜로 지금 여기 서 있네. 한없는 경배, 한없는 찬양, 내 영혼 예배드리네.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의 그 은혜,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은혜 어찌 주리. 주님 날 채우시네. 주님 보게 하시네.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큰 은혜라. 은혜로다 주의 은혜 날 살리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 큰 죄에서 날 구했네. 한량없는 주님의 큰 은혜라. 아들 피로 날 살렸네. 측량 못할 주님의 은혜. 그 은혜 내 맘에 영원히 나를 붙들고 가네. 그 은혜 평생에 영원히 나를 일으키시네.